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도 다문화 가정이 점점 늘고 있죠. 다문화 가정 구성원 백만 명을 넘어섰고 현재 인천의 다문화 가정 인구는 약 이만 삼천 명으로 부평구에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문화 가정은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 잡았지만 다문화 가정에 대한 사회적 감수성과 수용성은 아직 낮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문화 정책과 이주 여성을 위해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다문화위원회 홍미영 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소개를 홍 전 부평구청장님이라고 또 해야 하는 게 아닌가, 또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요.
예.
아, 동시에 아, 지난 여름에 아, 입각 이야기로 상당히 지역의 기대와 좀 아쉬움도 동시에 남았는데요. 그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렇게 관심과 또 여러 걱정들을 또 격려를 해주셔서 하여튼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왕이면 좀 세상에 좋은 일을 하고 가야 되는 게 성공이다 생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는 뭐 이왕이면 지금 촛불정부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내각에 들어가도 좋고 또 어떤 일이든 하겠다 했는데 뭐 요즘엔 어쨌든 다문화 관련한 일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왜냐하면 그게 전국 조직입니다. 우리 당의 다문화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국도 다니고 그리고 또 저한테 사람들이 너 경험 잘한 거 좀 알려달라 하는 분야가 지방자치, 지속가능, 그리고 제가 임기 마지막에 했던 행복 정책에 관련한 거, 그리고 또 여성 친화도시 참 잘했다고 얘기 들어서 그런 분야를 또 많이 소개하고 다니고 토론회 가서 일종의 전도사 역할을 한다 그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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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인사를 드렸던 이유가 당시에 뭐 본인께서도 가장 좀 감정의 변화가 있었을 거로 보이는데 저희도 굉장히 아쉽고 섭섭했거든요.
네. <laughs> 예.
당시 좀 기분이 어떠셨던가요?
예, 제가 뭐 그야말로 티비에서 발표된 건 열 시고 뉴스까지 아홉 시 뉴스까지 나왔다고 많은 분들이 전화로 기대한다 했던 게, 그래서 저는 그보다 조금 일찍 알면서 너무 죄송하고 너무 미안하고 또 한편 제가 일할 기회가 이번이 아닌가 보다 하고 좀 실망스럽기도 했는데요.
네. 네.
특히나 인천에서 부평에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개인에 대한 것도 있지만 어, 인천에서 드디어 장관 하나는 나와야 되지 않느냐.
네.
뭔가 인천이 패싱되는 느낌이 계속 있어 왔는데 특히나 정치나 뭐 정부 쪽에서 근데 이번에 이제 장관이 된다면 인천의 얘기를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을 거다.
예.
그리고 이제 여성계 쪽에는 인천뿐 아니라 어, 여러 군데에서 다른 지역에서도 참 아쉬움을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제가 여성운동은 사실 학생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래서 정치에 들어와서는 국회 때도 여성가족이 간사를 맡았고, 또 우리 부평에서 여성 친화 도시로 그야말로 대통령상 버금가는 그런 상도 받고 굉장히 평등한 도시다.
네. 네.
예, 그, 그야말로 평등 도시로 여성부에서 인정을 보도자료로 나갈 만큼, 그래서 이 분야는 제가 정말 잘해볼 수 있을 텐데, 또 여성이 갖는 블루오션의 그 동력을 국가의 동력으로 또 평등한 이 인권의 문제로 간다면 제가 잘할 것 같았거든요.
네.
근데 인사권자의 뜻이고, 저도 구청장 해봐서 인사, 인사권자의 뜻에는 뭐 어쨌든 잘 받아들이고 또 다른 제 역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죄송합니다.
네.
제가 요만큼 힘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마 더 다른 일들을 또 하시는 그런, 어, 중요한 일이라고도 보고요.
예,
지금 또 오늘 모신, 어, 이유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또 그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문화 위원장, 다문화 가정 관련해서 이제 활동을 당연히 하실 텐데 이제 이게 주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건지 또 궁금해요.
예, 네,
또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작년에 우리 대통령께서 국회에서 연설을, 시정연설을 했을 때 포용이라는 그 운영, 국정 운영 철학을 얘기했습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배제하는, 배제하지 않는 포용을 우리 사회가 가져가야 될 가치와 철학으로 함께 잘 사는 그런 기준으로 삼자. 근데 저는 그 포용이 바로 이 다문화 관련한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서 올해는 공정을 또 시정연설로 삼으셨습니다. 불공정한 거를 반드시 개혁해서 공정하게 가는 거로 하겠다 하는데, 바로 이 공정의 부분에서도 불공정한 우리 사회 위치에 계신 분들이 이주민들, 다문화 관련해 음, 그, 그 분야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어려운 사람 돌봐준다 정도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예, 그 가치나 철학을 함께 해야 될 분들이고, 지금 숫자가 이백오십만이라고 얘기합니다. 결혼 이주로 한 분들, 또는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되는 노동을 하러 오신 분들, 뭐 다 포함하면 이백오십만이라고 해요.
네. 예.
오이시디의 오 점 칠 퍼센트보다도 많은 숫자이고 불과 삼십 년 뒤에는 우리 국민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잠깐 있다 가는 이방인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다양성, 다문화에 대한 수용 정도가 너무 낮은 게 문제고, 또 결혼 이주 여성들의 경우는 그 아이들은 백 퍼센트 우리 국적의 아이들인데 어려서부터 피부색이 다르다든가 말이 좀 어눌하다든가 하는 거로 해서 왕따를 당하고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하고 사회에서 제 역할을 못한다.
예. 예.
앞으로 지금 우리 학생들의 숫자는 더 많이 늘어날 텐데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는 데 있어서 꼭 바꿔내야 될 그런 중요한 역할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뭐 너무도 옳은 말씀 해주고 계신데요. 이게 그 전 부평구 행정수장을 할 때도 그 지역에서 이 다문화 지역센터를 만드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이게 아마 그 시점에서 출발한 또 청장님의 관심이었는지 또 궁금한데요.
글쎄, 쟤는 그 늘 하면, 일하면서 조금 더 약자에 대한 배려가, 그게 민주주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행정도 그런 부분을 돌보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마침 또 제가 십칠 대 국회 때 그 여성가족위 간사를 받는데 그때 처음으로 우리 노무현 대통령 그 정부 시절이었는데 다문화 가족 지원법이 첫 제정이 됐습니다.
예. 음, 네.
그때 이제 이미 다문화의 문제, 다문화 가정의 이주 배경, 아이들의 문제 이런 것들이 예, 법으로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할 만큼 그렇게 됐다가 이제 제가 행정을 인천에서 제일 많죠.
예.
다문화 가정이라든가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가 그 일을 맡게 하면서 아, 이분들하고 관계를 그냥 일방적인 우리 문화를 당신한테 주입한다, 그래서 쫓아와라 이런 게 아니라 상호 문화로 가야 되고 또 우리의 행정도 이해할 수 있는 그쪽의 입장이 배려돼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전국에서 아마 처음으로 명예통장을 다문화 그 이주 배경 여성들이 통장을 맡도록 했습니다.
예.
그래서 매월 어, 동장들하고 같이 얘기해서 행정을 이해하고, 어떤 측면에서는 어, 우리 부평에서는 중소기업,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 그분 이 결혼 이주 여성들의 고향에 보내주는 것도 많이 하게 하고, 그래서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평에 가장 어, 한 그 필요한 역할을 제가 그분들하고 잘 했던 경험이 이번에 이제 중앙당에서 어, 다문화 관련한 일을 맡게 되는, 전국 조직을 맡게 되는 그런 또 역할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지역에서의 관심이 사실 더 넓은 지역에서의 또 중요한 역할로 옮겨가서 하고 계신데, 어, 당연히 이제 직접 그 현장의 모습과 안타까움을 더 많이 보셨잖아요.
네.
그 현실의 안타까움도 궁금하고 또 다문화라는 말을 쓰지 말자 뭐 이런 여론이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이런 배경도 좀 궁금해요.
맞아요.
어떤, 어떻게들 고민하고 계신 겁니까?
예. 예. 제가 작년에 십일월 달 맡았으니까 채 일 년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전국 조직을 하면서 위원들을 모셔보니까 당사자, 이주민 당사자들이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제발 그 다문화란 용어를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당사자 입장에선 그게 낙인감을 준다는 거예요. 특히나 학생들, 어린 학생들 경우에는 선생이 오늘 다문화 남아 이러면 그 뒷시간부터 저 화장실에서 왕따 당하고 쉬는 시간에 놀림당하고 굉장히 그 아이들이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된다는 거죠.
아, 음,
그러니까 행정 용어로 다문화라는 걸 쓸 수는 있지만 그걸 구체적인 사람으로 지칭하지는 말아야 되는데 우리가 호칭으로 한다는 거죠.
네. 아, 현, 네.
어이 다문화 학생, 또 회사에 들어가면 뭐 어디 자기 이름이 수베디인데 어디 다문화, 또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 이주민들도 있는데 다문화 아줌마 이러고 불렀을 때 그들이 느끼는 낙인감은 마치 차별로, 구별이 차별로 되는 거여서 그래서 저희가 인권위원회에 그 진정서를 냈어요.
예. 음, 예. 예.
인권위원회 가기 전에 길거리에서 서명도 받았는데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해주고 인권위원장, 지금 최영애 위원장도 아, 시적절한 문제 제기다 해서 지금 인권위원회에서 어, 아주 잘 진행을 하고 있, 있거든요. 그 내용은 이제 아마 교육부에 아이들에게 지칭을 그렇게 하지 마라. 회사나 뭐 민간 기업에서도 그런 용어를 쓰는데 신중해라.
네.
법무부나 이런 데서 교육부에서도 어떤 식으로 인권에 관한 용어에서는 잘 그 사람이 그 해당되지 않도록 하라. 이런 것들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공교육 현장이나 또 일반 사회 현장에서도 다문화라는 표현을 쉽게 쓰는 게 혹시 우리 사회의식 속에 편견이 아직 크게 남아있다고 보시는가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 정도를 조사를 했더니 여성가족부에서 조사를 했더니 우리가 어, 이런 다문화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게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예.
오십 점밖에 안 된다는 거죠.
네.
동등한 구성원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
네.
어, 그런 거고, 그게 우리 사회 나중에 인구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할 때 그분들이 그런 낙인감을 가지는 일상에서의 또는 일터에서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다면 그건 좀 우리 사회의 인권 감수성도 문제고 일할 수 있는 경제 동력에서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렇죠.
네. 네. 네.
예,
함께 걱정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또 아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또 이 세 친구들은 사실 고향이 한국인 친구들이 많아요.
맞아요.
예, 하지만 이 교육계에서 뭔가 소외되는 느낌, 이런 우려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어떤 현상들입니까?
어, 그 제가 이제 꼭 놓치지 말고 할 얘기부터 먼저 하면요. 무등록 아이들의 경우가 우리나라에 만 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아, 예.
이만 명 가까이 되는데 통계가 안 잡혀서 그러는데 그걸 담당하는 변호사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다 눈물을 흘렸는데 그건 바로 금년 초에 가버나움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네.
레바논에서 국적 없는 아이들이 학교도 못 다니고 등록도 못한 거에서 차별받는 건데 그 영화 보고 눈물을 흘릴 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도 그런 아이들이 있다는 거고요.
예.
지금 학교 안에 학교 폭력이 증가되는 걸 다 걱정들을 하잖아요. 그중에 그 차별을, 폭력을 가장 많이 느끼거나 위험에 처했다고 하는 통계가 바로 이 이주 배경 아이들이라는 거고요. 또 최근에 늘기 시작한 게 그 처음에 결혼해서 첫 아이들을 여기서 낳은 것뿐 아니라 베트남이건 필리핀이건 중국이건 낳은 아이들이 오는 아이를 중도 입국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 중도 입국 아이들 경우에는 더 왕따, 더 문화나 말이 좀 어수룩하다고. 그래서 갖는 그 문제가 청년, 청소년들한테 상당히 좀 심각하다. 인천에 한누리 학교라고 아세요?
예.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공립학교인데, 그러니까 뭐 인천 아이들만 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인천 아이들이 많이 오는데 이 중도 입국이나 아직 한국말이 잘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을 육 개월이나 일 년 동안 여기서 교육을 받고 원 학교로 보내는 겁니다.
네. 음.
예를 들면 상곡 초등학교에 또 상곡 중학교에 그 이주민 아이들이 왔는데 거기선 금방 적응을 못하니까 여기서 일종의 대안학교죠.
예.
육 개월, 일 년 동안 예비학교 훈련을 받고 가면 훨씬 당당하다는 거예요. 그 학교를 얼마 전에 가봤습니다.
예.
저는 전국에 인천에 하나 있는 것이 앞으로 더 또 확대돼야 되고, 그리고 교사나 공무원들이 인식교육이 가장 우선돼야 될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시간 관계상 일단 질문 한 두 개 정도만 좀 드려볼게요.
글쎄 말이에요.
예.
이 얘기는 따로 특집으로 한번 좀 해주시죠.
<laughs> 그러시죠.
할 얘기는 많고. 예.
알겠습니다.
인천에 더구나 러시아 그 학생이 옥상에서 떨어져 죽었던 그 이주 학생의 문제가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곳이잖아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 뭐 제가 묶어서 질문 하나 또 드리고요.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드릴 텐데요.
예, 예,
지금 이렇게 시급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면 정책도 무언가 변화가 있어야 하고 또 지자체에서도 좀 저희는 더 변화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필요할지 좀 먼저 의견을 듣겠습니다.
네, 예. 우선은 지금 가장 시급한 거에서는 저희들이 그 전국에 조사를, 의견 조사를 했어요. 미리 공약화할 수 있는 주요 내용들을 열다섯 가지를 뽑은 중에 그랬는데, 첫 번째가 아까 무등록 그 이주 어, 아이들을 제대로 돌볼 수 있는 교-, 공교육 제도가 돼야 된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또 결혼 이주 여성들의 이중 고통이 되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왜 매 맞고 살아? 갈비뼈가 열여덟 대 부러져서 죽은 베트남 젊은 여성도 있고, 얼마 전에도 뭐 샌드백처럼 음, 그 치는 영상에 나온 아주 안타까운.
예. 예.
근데 그 체류권을 그 가져야 되는 부분이 외국에 비해서, 미국에 비해서 비교하면 지나치게 우리가 아주 제한적이고 차별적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주 여성의 문제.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이게 고용노동부에도 이주정책이 있고, 뭐 행자부에도 이주정책이 있고, 또 가-, 여성가족부, 교육부, 이렇게 한 열 개의 그 행정부서가 있는데 이거의 벽들이 높아가지고 각 사업들을 각 버리고 또 예산도 낭비한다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십 년 전에 했던 사업을 그냥 거의 이십 년 뒤에도 어, 달라져야 될 사업을 그대로 하고 있다는 거에서 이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어, 마지막 질문은 아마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예. <laughs>
지역사회에서.
예.
지금 앞에 너무나, 어, 중요한 또 행정가로서 복지 또 전문가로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또 궁금한 게 내년 총선이거든요.
<laughs> 예.
내년 총선에 아, 아마 십일월 중순이면 많은 분들이 얼굴을 드러내는데 우리 홍 전 청장께서는 어떤 행보를 걸으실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왜 올해 십이월에 많은 사람이 그러냐 하는 거에는 민주당, 우리 더불어민주당 경우는 얼마 전에 내년 선거에 관한 룰까지 다 정했어요.
네. 네.
그것도 다 전당원 투표로. 그 내용 중에는 그 사월 십오일이 내년 선거인데 사 개월 전에 그 지역의 지역위원장 자리는 다 내려놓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뭐 지금은 갑을의 위원장이 정해져 있는 상태고 저는 중앙당 다문화위원장인데 이젠 그 지역을 담당하는 지역위원장의 역할을 내려놓는 그 시점이 일종의 이, 이 달리기에 있어서, 어, 이 룰을, 어, 뭐 공, 공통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시점이니까 그 시점쯤에 저도 지금 이제 어디 갑을 얘기하는 거는 그건 조금 적절하지 않다 생각이 들고요.
네. 예. 네. 예. 네. 예. 어, 방금 말씀하신 중에는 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어, 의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보고요. 예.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부평에 팔십육 년도에 이사 와서 지금까지 삼십삼 년을 살면서 이 주민운동에서부터 구청장까지 부평에서 살고 일하고 또 갑에서 십육 년, 을에서 십육 년 살았거든요.
예. 네. 예. 예.
저는 앞으로도 부평을 중심으로 한 여기에 온갖 갈등과 또 비전과 또 희망과 어려움이 다 격, 이 속에 녹아있는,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 아픈 역사 뭐 이런 것들이 또 세, 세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곳이란 점에선 부평을 또 어려운 사람을, 어, 바닥을, 어, 뒷구성 그러고 계속 해나갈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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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마 한 달여 정도 지나면 아마 다른 내용을 가지고 더 자주 뵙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예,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뉴스에서 또 이 자리에서 하지 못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네, 오늘 다문화 가정의 아픈 현실과 또 숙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어, 필요한 이야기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